Turn around this other way. I will put the fishes on the water. And how many? Okay. 5, 4, 3, 2, 1. Fishing start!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낚시 애호가 여러분들, 오늘은 토이 낚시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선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로건 조사 경력 1년, 톰 조사 경력 3년 차입니다. 오늘 두 선수가 열심히 토이 낚시를 해서 우승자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탐 조사가 낚싯대 두 개를 자기 손으로 만들어서 오늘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로건 조사 아주 큰 manta ray 한 마리 추가합니다. 네, 이 두 선수는 집에서 특별하게 토이 낚시를 해본 적이 없는데요. 예, 오늘 어떻게 경기가 될지 참 궁금해집니다. 탐 조사 지금 상어를 낚아냈습니다. 아주 큰 상어고 아주 기분 좋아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장비들을 보면 로건 조사는 두 개의 미끼가 달려있는 낚시대를 사용하고 있고, 탐 조사는 큰 대물을 잡기 위해 아주 강력한 미끼가 달려있는 장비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의 경기 결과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지네요. 말씀드리는 순간 로건 조사 갑자기 물 아래로 들어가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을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손으로. 저렇게 하면 안 되죠. 예, 저거는 반칙입니다. 반칙. 예, 지금 막 수영을 하고 돌아다니면서 지금 물속에 있는 물고기를 손으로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던 탐 조사, 저것은 반칙이라고 지금 파울을 선언하고 있네요. 네, 다시 제자리로 올라오고 있는 로건 조사, 이제 다시 낚싯대를 잡을 모양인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아주 큰 파인딩 니모에 나오는 도리 fish를 잡으려고 지금 탐 조사 열심으로 노력하고 있으나 굉장히 지금 dory fish가 크기 때문에 잡을 수 없는 것으로 보이고, 지금 같은 고기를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지금 저 탐조사 더 이상 안 되겠길래 이제 오징어를 잡으려고, 그 사이에 로건 조사 한 개 더 추가합니다. 예, 물고기 크기는 작지만 지금 오늘의 경기의 승패는 물고기 크기보다는 물고기 개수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말씀드린 순간, 네, 거북이를 놓치고 맙니다. 네, 로건 조사 아깝네요. 또 다시 지금 물속으로 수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거 안 되죠. 예, 이거 어떻게 될지 심판에게 이따 나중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또 로건 조사 문어, 예, octopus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그런데 탐조사 지금 얼굴 표정이 안 좋죠. 예, 지속적으로 지금 예, 파울을 하는 로건 조사에 마음에 안 든다며 지금 게임 자체를 난장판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 이거 게임이 무효화되고 다시 한번 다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는 순간 2차전 시작됩니다. 1차전은 좀, 예, 막장으로 끝났죠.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오, 금세 상어 한 마리 잡아내는 탐조사. 그 사이에 돌고래, 아, 뿔돌고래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걸 놓치고 마는군요. 아, 안타깝네요. 다시 한번 추가했습니다. 추가했습니다. 아, 추가했어요. 추가했어요. 아, 지금 로건 조사 계속해서 장비만 만지고 있네요. 장비를 만지던 조사가 갑자기 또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수영을 하려고, 예, 다음 조사 지금 그걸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다음 조사 응징 제대로 했네요. 아, 다시 경기는 원상복귀됩니다. 자, 열심으로 지금 잡아내고 있는데요. 예, 지금 이제는 더 이상 불공평하지 않게 파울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아, 경기가 다소 길어지는 관계로 지금 빠른 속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열심히 잡고 있는데요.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잡을까요? 아, 거북이 놓치고 탐조사 두 마리 한꺼번에 잡아내는 쾌거를 나타냅니다. 거북이를 놓쳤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네. 아, 그래서 치고 나가는 지금 탐조사가 지금 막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 로건 조사도 질세라 지금 거북이를 노리고 있는데요. 아, 거북이 잡아 올리나요? 아, 잡아 올렸습니다. 아, 아주 좋아하네요. 아주 좋아하네요. 지금 한 명, 두 명이서 한 마리 고기를 잡으려고, 탐조사, 또 로건 조사에게 양보를 하네요. 예, 니모를 양보했습니다. 예, 양보하는 모습 보기 좋네요. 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지는데, 오징어를 잡아 올릴 것인가? 오징어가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대왕 오징어입니다. 아, 그 사이 니모를 발로 이용해서, 아, 떨어뜨리네요. 그 사이에 오징어 한 마리 추가하는 탐조사. 아, 예. 오, 그 사이에 니모도 추가했습니다. 로건 조사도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네, 지금 같은 물고기 노리는 건가요? 아, 아닌가요? 아, 예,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탐조사, 로건 조사에게 양보했습니다. Blowfish 양보하고 맙니다. 예, 그 사이에 로건 조사 한 마리 더 추가하고, 아, 네, 경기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승부가 어떻게 날지 궁금해집니다. 자, 결과를 곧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결과 드디어 결정이 났네요. 자, 우승은 탐조사 제1회 토이낚시대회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아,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예, 우승자를 축하해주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오케이. 지금 두 선수들의 간곡한 요청으로 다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새로운 게임이고요. 예, 같은 방식으로 대신에 싸우지 않고 공평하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기 시간이 길어짐으로 빠른 배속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지금 잘 잡아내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제1회 낚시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두 조사 경험이 풍부해져서 그런지 아주 잘 낚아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기 결과는 최종적으로 누가 더 많이 잡았는가로 결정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로건 조사 마지막으로 잡아내면서 경기 마칩니다. 경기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경기 결과는 개수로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몇 마리 잡았는지 확인을 중인데요. 마지막에 예, 마지막 한 마리 추가하면서 로건 조사 이번 게임 우승합니다. 자, 제1회 낚시대회 공동 우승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이대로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 거기서 얘기해. 거기서 얘기해. 길이 조용 조용.